우리 부족 어, 타르보 한번 잡아보실 분들 모여주세요. 음. 시작할게요. 그 궁수분들 어, 저격태세로 바꿔주세요. 가자! 야, 딜을 안 들어가는데 아예 그냥? 야, 이거 씨, 야. 딜 삼십 실화냐? 이거 때리는 거 맞아? 아, 여러분들 화살 안 갖고 오셨어요? 미친. 야, 내가 솔풀 할게 그냥. 보고 있으세요 다들. 내가 솔풀 한다 그냥 이거 씨. 이까짓 거 뭐라고 뭐, 어? 솔풀 갑니다. 와, 근데 피가 안 달어. 분명히 구르기가, 구르기가 됐는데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잡아? 어. 아, 이거 어떻게 잡냐? 아니, 딜이 안 들어가니까. 음. 아니, 근데 이게 화살이 왜 딜이 안 들어가지? 그러니까 이 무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가 봐. 음. 그리고 우리가 레벨이 낮잖아, 지금. 그리고 기본 스탯이 좀 낮아서 미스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? 어? 근데 이게 오히려 소수가 잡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컨트롤이 안...